얘들아, 우리가 벌써 졸업이야. 정말 세- 시간이 오래된 것 같은데 니네 또 다른 중학교 가지만 정인이는 나랑 같은 중학교 가니까 정인이 너는 나랑 함께 같이 해줘서 함께 삼 년 동안 즐거운 학교 생활하고 종진이와 서준이 니네 둘은 각자 간다는 중학교에서 열심히 친구들 많이 사귀고 학교 생활 열심히 하길 바래. 얘들아, 화이팅하자!
친구들에게 얘들아 안녕. 우리가 이제 졸업이 졸업하려면 별로 안 남았어. 졸업하고 중학교 갔어도 공부 열심히 해.
친구들에게 내가 전학 왔을 때 엄청 어색했지만 너희들이 도와줘서 친해질 수 있게 됐어. 고맙다. 자, 친구들아, 너희들이 중학교에 가서도 열심히 공부하고 너희 꿈을 이루기 바래.
바이. 친구들아, 중학교 가서 잘 있고 모두 행복해라. 그리고 너네 잘 살아라. 모두 잘 있어라. 안녕.